7장 12절에서 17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다윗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복습을 하면요, 하나님은 사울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죠? 다윗이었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또 골리앗을 무찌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 이름을 각인시킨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이런 다윗을 보고 사울은 마음이 어떻겠죠? 불쾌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불쾌했느냐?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보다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더 많고 자기를 존경하는 사람보다 다윗을 존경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나 죽이지 아니하고 살려주었죠.
사울 때문에 다윗은 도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죠. 어려움도 많이 당하고요. 심지어 막 미친 척도 하고 막 침도 흘리면서 이상한 짓도 하는 그런 도피 생활을 하면서 겨우겨우 생명을 유지해 나갔죠. 그러는 가운데 이제 사울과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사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들을 애도하는 조가를 부르는 그런 다윗의 모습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사무엘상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상은요, 크게 세 가지로 보면 됩니다. 사무엘의 이야기가 제일 먼저 나오고, 사울이 왕이 된 사건이 나오고, 다윗이 도피 생활하는 것이 나옵니다. 요 세 가지가 사무엘상이에요. 그러면 사무엘 하는 뭐냐라고 했을 때는 다윗이 이제 조가를 부른 후에 이제 왕이 되어지는, 또 왕이 된 이후의 삶이 나오는 곳이 바로 사무엘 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분해 두시면 도움이 되겠죠. 드디어 사울이 죽고 난 뒤에 다윗은 유다 왕이 됩니다. 이 내용이 사무엘하 2장에서 4장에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12지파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죠? 어느 지파의 왕이었죠? 네, 유다 지파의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되죠. 사무엘하 2장 4절에 보면요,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그 사무엘하 2장 4절에 보면 유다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유다의 왕으로 처음에는 다윗이 왕이 됩니다. 12지파의 왕이 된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면 나머지 11지파는 누가 왕이 되었습니까? 이스보셋. 이스보셋이 누구죠? 네, 사울의 아들이죠. 그렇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왕이 될 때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누굴까요? 그렇죠. 아브넬이죠. 아브넬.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그렇게 세우게 됩니다. 자, 이 이후에 이제 유다 지파와 나머지 11지파, 이렇게 해서 뭐가 이루어지겠습니까? 뭐 전쟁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지요. 그죠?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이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사울의 가문, 다시 말해서 11지파는 점점 점점 더 약해지고 다윗의 가문은, 유다 지파는 점점 점점 더 강해졌다. 그렇게 사무엘하 3장 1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는 가운데 누가 죽고 난 이후로 이스라엘이 굉장히 힘이 약해졌죠. 그것이 누굴까요? 이미 이름이 나왔던 사람입니다. 아브넬이 죽고 난 뒤에, 자, 여러분 아브넬이 왜 죽었습니까? 이거 아시는 분 있습니까? 이제 성경을 오랫동안 읽었기 때문에 기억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자, 아브넬이 이제 이스보셋을 딱 보니까 이 왕이 될 만한 인물이 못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를 찾아갑니까? 다윗을 찾아가죠. 그래서 통일 왕국을 이루자고 약속을 하고 돌아오죠. 돌아올 때 누가 따라가가지고 아브넬을 죽입니까? 요압 장군이 따라가서 죽이죠. 죽인 이유가 무엇이었죠? 그렇죠. 전에 초창기 때 전쟁할 때 아사헬이 요압의 동생이잖아요. 이 아사헬이 계속 아브넬을 따라다니면서 아브넬은 죽일 생각이 없었어요. 그죠? 내가 너를 죽이면 너 형 요압을 내가 어떻게 보겠느냐 하면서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계속 돌아오니까 아브넬이 죽였단 말이에요. 그것을 이제 요압이 복수를 한 거죠. 이걸 나중에 다윗이 알고 굉장히, 그죠? 언짢아했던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브넬이 죽고 난 뒤에 두 군 지휘관이 누구의 목을 벱니까? 바로 이 바나와 레갑 형제가 이스보셋의 목을 베가지고 누구께 갖다 바치죠? 다윗에게 갖다 바치죠. 그러면 자기들이 한 자리 할 줄 알았는데 다윗은 어떻게 하죠? 오리 이 사람들의 목을 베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이후로 이제 이스라엘 옆 나머지 11지파의 장로들이 헤브론에 있는, 그 당시에 유다의 왕으로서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통치했거든요. 그러니까 헤브론에 있는 다윗을 찾아가서 이제 언약을 맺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그렇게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몇 번 받았죠? 세 번 받았죠. 첫 번째는 사무엘에게, 두 번째는 유다 지파 왕으로, 세 번째는 통일 왕국, 그죠? 전 이스라엘 왕으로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뒤에 이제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는데, 다윗이 이제 여부스 족속의 땅, 그 땅이 무슨 땅이죠? 여부스 족속의 땅을 정복하죠. 그 땅을 우리가 잘 아는 예루살렘이죠. 시온성, 다윗성이라고 하는 이 예루살렘을 정복해서 그쪽에서 33년을 또 그렇게 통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총 한 40년 정도 왕으로서 유다 왕까지 합치면 그 정도 통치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러면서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뒤에 했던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것이었어요. 이때까지 언약궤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알라 유다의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죠. 그죠? 그 법궤를 처음에는 어떻게 옮겼어요? 수레에 싣고 옮기잖아요. 그러다가 소가 뛰놀므로 누가 그 법궤에 손을 댔죠? 우사가 손을 대므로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법궤 옮기는 것을 잠시 중단하고 이 법궤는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게 되는데 몇 개월이 지난 후에 다윗이 다시 레위인들의 어깨에 메어서, 그죠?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됩니다. 참 이때 다윗의 마음이 기뻤댔잖아요. 그래서 막 춤추고 막 찬양하면서 막 기뻐하고 뛰었단 말이에요. 요걸 딱 보고 업신여겼던 사람이 있었죠. 다윗의 아내 미갈이 이제 좀 업신여긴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것 때문에 미갈이 자식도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버리는데요. 꼭 보면요, 좋은 일에 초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께 기뻐해야 될 일이에요. 꼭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함께 막 즐거워하고 막 신나하는데 꼭 누군가 와서 이렇게 이상하게 막 존이나 치고 이렇게 해요. 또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종치는 사람들, 초치는 사람들 좀 있다니까요. 여러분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일 수도 있어요. 그죠? 아, 이렇게 뭐 교회를 우리가 섬길 때에도요, 만약 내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칭찬하고 고맙다고 하고 밥 사주고 그래야 돼요. 아, 내가 못하는 걸 대신해 주잖아요. 그러면 내가 잘하는 걸 내가 하면 돼요. 그리고 사람은 다 잘할 수가 없거든요. 내가 못하는 것을 누가 하면 그걸 칭찬하고 좋아하고 밥 사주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아름답게 굴러간단 말이에요. 근데 꼭 뭐라고 말합니까? 꼭 이상한 말을 합니다. 잘난 척 한다 그러고 똑똑한 척 한다 그러고, <laughs> 그죠? 꼭 나서서 일한다 그러고 가만히 있어도 될 건데, 요런 인간은 누구와 같은 인간이다? 그렇지, 미갈과 같은 인간이다 말이에요. 그죠? 아, 다윗이 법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기뻐하고 찬양하면, 남편이 저렇게 기뻐하고 찬양하고 즐거워하면 자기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왕이 돼가지고 채통도 못 지키고 저게 뭐냐 하면서 손가락질하고 그렇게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합니다. 누가 교회에서 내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거 칭찬하고 인정하고 격려해야 돼요. 그죠? 그 옛날에, 요즘은 뭐 그런 말들이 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말이 없는데요. 옛날에 제가 어릴 때 교회를 섬길 때 보면요, 꼭 이렇게 목사님한테 좀 잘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꼭 뒤에서 말 만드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아, 지금 목사님한테만 잘한다고. 지가 못하는 거 잘해주면 감사해 생각해야지. 그죠? 아, 목사님한테 잘 보이려고 잘한다고. 목사님한테 잘 보이가 뭐 하겠어요? 여러분 괜히 아무리 저한테 잘 보여도요, 저는 기도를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더 어려운 만난 성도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아픈 손가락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더 기도가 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죠? 막 목사한테 잘한다고 목사가 막 특별히 더 기도해주고, 그런 수준 낮은 신앙생활은 이제 완전 끝내야 됩니다. 하자. 우리 교회는 끝낸 지 오래됐어요. 그죠? 여러분의 목사가 여러분 마음대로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포기도 빠르잖아요. 아, 우리 목사님이 내 마음대로 되면 이 포기가 안 된다고. 그런데 내가 여러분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포기하고 사니까 여러분의 얼굴이 지금 이렇게 밝은 거예요. 안 그러면 <laughs> 밝을 수가 없는 거예요. 포기하고 살아야 돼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궤가 돌아오고 이렇게 기쁘게 다윗이 즐겁게 찬송하고 춤을 추는데, 미갈은 그렇게 뒤에서 불쌍했단 말이에요. 우리도 잘못하면 미갈 같은 사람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법궤가 돌아오고 난 뒤에 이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졌죠. 그런데 하나님이 반대하셨고 한 가지 약속을 주었죠. 7장 16절 보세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떤 언약의 약속을 주었느냐? 다 중요하지만 16절을 보면 오늘 본문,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주시는 메시지였죠. 그죠? 한마디로 말하면 너의 집, 너의 나라, 너의 집도 번성할 것이고 너의 나라, 네 후대가 영원히 왕이 될 것이고, 그죠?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견고히 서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준 거죠. 자, 이것 때문에 다윗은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죠. 그런데 이 사실이 다윗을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왜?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누가 오셨어요? 그리스도가 오셨단 말이에요. 영원히 견고히 서는 그런 축복을 누가 받았느냐? 다윗이 받았어요. 이후에 다윗은 굉장히 나라가 부강하고 태평 세월을 누리죠. 영토도 확장하고 이렇게 잘 나가다가 이 다윗의 인생에 최고의 뭐랄까요? 뭐 수치라면 수치라 할까요? 어떤 인생의 제동이 걸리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 사건이 바로 뭐죠? 밧세바를 취한 사건이 이 다윗에게 최고의 그런 수치가 되어지고 후대들에게도 이것 때문에 참 다윗이 좀 부끄러움을 당하는 그런 사건이 바로 남의 아내를 취하는 그런 잘못된 행위를 한 거죠. 그래서 다윗은 첫 번째 무슨 죄를 범했다? 간음죄를 범했다. 11장 2절에 4절에 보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다른 책을 좀 보면서요, 그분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다윗은 네 가지 순서를 따라서 밧세바를 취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요. 11장 2절 말씀 보면요. 다윗이 낮잠을 자고 옥상을 올라가잖아요. 옥상에 올라가서 목욕을 하는 여인을 보았다. 보고 그랬거든요. 보니 이랬거든요. 보았다. 그리고 그 여인이 누구인지 뭐했다? 알아보았다. 이거 왜 알아봐 이걸? 이걸 왜 알아봐? 이때부터 문제가 온 거예요. 아, 보는 것은 뭐 자기가 일부러 본 것은 아니잖아요. 막 엿본 것은 아니잖아요. 어쩌다 보니까 보아진 거야. 그러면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알아본 거예요. 이게 나쁜 짓 하는 거 알아보면 이미 마음이 다 빼앗긴 거예요. 이미 잘못된 걸 알아본다. 이미 잡힌 거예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다윗은 알아볼 때 진짜 알아봤어야 돼요. <laughs> 알아볼 때 문제가 온 거예요. 그리고 뭐랬습니까? 데려오라. 이랬어요. 왜 데려와요, 남의 아내를? 이 데려오라 이 말이 그냥 말이냐 말이에요. 여기에 벌써 온갖 죄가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 했어요? 동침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요 네 가지 순서를 따라서 다윗이 간음죄를 행했다. 그럼 우리는 간음죄를 행하지 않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안 보면 돼. <laughs> 안 보면 돼. 두 번째 뭐 해야 돼요? 알아보지도 마라. 그 남자가 누군지 그 여자가 누군지 왜 알아봐 뒤에서. 데리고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왜 데려와요 남의 아내를? 동침하면 돼요 안 돼요? 더 안 되지 이거는. 그죠? 이미 있는 아내가 몇 명인데. 딱 사람은요 한번 딱 잡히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다윗을 뭐 탓하고 책망하고 뭐랄까요, 비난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뭐 해야 됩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조심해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죄성을 조심해야 돼요. 내가 간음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해서 간음죄를 범한 사람에게 손가락질 할 필요도 없어요. 내 안에 있는 죄성이 충분히 이걸 범할 수 있다는 거. 이걸 인정하고요. 내가 조심해야 돼요. 내가 범죄하지 않도록. 내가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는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후에 다윗은 또 어떻게 되느냐? 다윗은 살인죄를 범하죠. 누구를 죽이게 되죠? 우리아. 충신이었잖아요. 이런 충신을 갖다가 이 우리아의 손에다가 편지를 써가지고 요압에게 보냅니다. 적군과 싸울 때 최전방에 내보내라. 우리아만 남기고 다 철수해라. 이래가지고 우리아를 죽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에 한번 우리 교회에서 비열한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한번 했어요. 바로 이 내용이었죠. 참 이런 모습 보면 다윗도 참 비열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참 다행인 것은 그래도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책망을 하니까 다윗이 어떻게 하죠? 회개했다는 거예요. 회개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어떤 사람들은 뭐 회개만 하면 됩니까? 라고 말하는데요. 너무 그렇게 몰아붙이면 안 됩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문제는 회개해놓고 또 거짓을 범하는 것이 문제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것은요, 그 사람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자기 죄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회개를 했단 말이에요. 그것도 보통 회개하는 척만 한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나라 뭐 어떤 사람들 보면 좀 그렇게 하잖아요. 뭐 하는 척 했다가 뒤돌아서 엉뚱한 짓 하고 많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진짜로 눈물로 그렇게 회개를 했습니다. 침상을 다 적실 정도로 그렇게 다윗은 회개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면에서는 참 다윗이 위대하다. 다윗과 사울의 차이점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울은 이게 없었잖아요. 다윗은 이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폐하신 거예요. 다윗은 회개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또 기회를 주신 거예요. 또 축복을 주신 거예요. 다윗에게 준 언약을 영원히 빼앗지를 않았어요. 왜 그러냐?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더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신 거죠. 자, 이 사건 이후에 이 다윗의 가정에 안 좋은 일들이 계속 발생해요. 그 첫 번째가 뭡니까? 다윗의 아들이었던 암논이 뭡니까? 누이 동생, 이복 누이 동생 다말을 간음하잖아요. 이런 일이 막 다윗의 집안에서 일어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암논이 다말을 간음하니까 이 사실을 알았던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는 바로 이 암논을 또 죽여버립니다. 간음과 살인이 다윗이 범했던 그 죄들이 그대로 이 가정에 들어온 거예요. 이 간음과 살인이 그대로 난 거예요.
나중에는 이 압살롬이 반역을 해가지고 다윗이 또 어떻게 합니까? 또 도피 생활을 합니다. 그렇게 부귀 영화를 누렸던 다윗이 쫓겨나서, 그죠? 또 도피 생활을 해요. 이러다가 나중에 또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고 어디로 복귀합니까? 예루살렘으로 복귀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나이가 많아가지고, 그죠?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을 말하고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을 보고 자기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가게 되죠. 이 솔로몬이 누가 낳은 아들이에요? 다윗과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밧세바의 관계 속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솔로몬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예배 때 좀 너무 설교가 길어서 오늘 좀 짧게 해야 되겠다 생각했더니 또 너무 확 짧네요. 자, 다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완전한 사람은 없다. 완전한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다윗 같은 사람도 실수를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뭡니까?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우리도 항상요, 회개할 기회가 오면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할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우리가 뭐 완전 무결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 오늘 사무엘상 7장이 하나님의 언약이거든, 다윗과예요. 그 언약을 하나님은 이루고요. 예수님이 누구의 혈통으로 오셨느냐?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다. 너무나 놀라운 거죠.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로마서 1장 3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나섰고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저는요, 이 구약의 수많은 수많은 그 위대한 인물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은 단연코 저는 다윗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다윗이 받은 축복이 최고의 축복이거든요. 벌써 구약의 모든 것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냐? 다 다윗을 통해서요. 그렇죠? 이루어지는 거예요. 또 신약에 보세요. 신약에서 가장 이름이 많이 나오는 구약시대의 인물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확실하다. 그의 집과 그의 나라와 그의 왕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해졌기 때문에 다윗이 받은 축복이 단연코 최고의 축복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왜 제가 이 말을 쓰느냐면 이 영원한 말씀은 지금도 변하지 않고 성취되어진다. 지금도 이 말씀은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어디 안에 있어야 되느냐? 바로 이 말씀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왜 더 성경에 집중하고 우리는 왜 더 성경 말씀을 따라 살려고 노력해야 되느냐? 성경 말씀이 지금도 성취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맺은 언약을 다윗의 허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들 솔로몬도 썩 훌륭한 삶을 마무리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켜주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생명, 이 능력을 딱 붙잡고 있으면 우리의 허물과 죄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또 솔직히요, 구약의 모든 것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뭐 해야 됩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딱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 복음 안에서 변하지 않는 믿음의 생활을 해 나가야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지난주에 있어서 다윗에 대해서 두 번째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 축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 다윗이다. 여러분의 믿음 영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 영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신앙 고백 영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 이야기 두 번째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케 되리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었습니다. 또 이 약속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또한 성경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를 통해서 성취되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